자, 한상호 본문 5과 1파트입니다. 볼게요. Have you ever known? 자, 너는 ever known 알고 있니? Someone 누군가를 알고 있니? 근데 어떤 누군가? 지금 목적격 관계사 생략되었고요. 너가 just did not get along 단순히 did not get along with. 자, get along with 하면 뭐와 잘 지내던데 잘 지내지 못하는 사람이 있니? 라는 거죠. Maybe 아마도 그 사람은, 여기서 그것보다는 그 사람으로 볼게요. 그 잘 지내지 못하는 사람은 was someone 누군가일 거야. 근데 어떤 누군가? 자, have difficulty ing 나오면서 여기 파트 서술형 나오기 좋습니다. 자, 어떤 누군가야? 너가 had difficulty working. 어려움을 갖고 있는, 함께 일하기에는 어려움을 갖고 있는 누군가일 수도 있고요. 또는 그것은 could have been. 자, could have pp. 뭐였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죠. Could have been someone. 누군가였을 것이다. You are always arguing with. 자, 어떤 누군가죠? 너가 항상 항상 arguing. 언쟁을 벌였던, 함께 언쟁을 벌였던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잘 어울려 지내지 못하는 사람 두 종류를 예시로 들어주는데요. 함께 일하기 어려운 사람 또는 항상 당신과 언쟁을 벌였던 사람이다라고 예시를 드려줍니다. This kind of situation, 이러한 종류의 상황은요. Can leave, 남깁니다. You, 당신의 wondering, 궁금해하게 남겨둡니다. What you should do. 자, 여기서 간접 의문문, 의문사, 주어, 동사인 거 체크하시고요. 자, leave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두다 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여기에 wondered도 가능하지만 wondered는 해석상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wondering 이었던 거 기억해 주세요. 어법 문제 나오면 틀리기 좋겠죠? Should you ignore? 자, 너 그들을 무시해야 될까? 동사 1 또는 be extra 특별히 nice 잘해줘야 될까 그들에게? 동사 2 또는 동사 3 stand up to them. 자, stand up to 하면 누구에게 맞서다란 뜻이에요. fight랑 같은 뜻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너는 너랑 잘 지내지는 못하는 사람을 무시할까, 상냥하게 할까, 맞서야 할까? 자, if 만약에 너가 have ever been confused, 너가 한번 이런 걸로 좀 혼란스러웠다면 about 뭐에 대해서 what to do 무엇을 할지에 대해 너가 혼란스러웠던 적이 있다면 you are not alone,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거죠. Luckily for us, 자, 다행스럽게도 벤자민 프랭클린, the American politician and inventor. 자, 콤마 콤마에서 갇혀 있죠. 지금 부가 설명 들어갑니다. 이 사람이 누구인지. 미국의 정치인이자 발명가인 벤자민 프랭클린은요. come up with. 자, 떠올려 냈습니다. 뭘? An answer. 정답을 떠올려 냈어요. More than 그 이상. 200년 전 이상의.
그러니까 200년 전에 이미 이거에 대한 해결책을 하나 생각해 냈대요. 자, 벤자민 프랭클린은 was 뭐였습니까? A very smart man. 굉장히 똑똑한 남자였습니다. 자, not just but also 체크하시고요. Not just in 어떤 분야에서 politics and science 정치와 과학에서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in his 어떤 분야에서 그의 능력 to deal with people 뭐 하는 능력? 다루는 능력, 사람들을 다루는 능력에 있어서도 굉장히 똑똑했대요. 자, 여기 to 부정사, 형용사 체크하시고 once 한 번은 when 뭐 할 때 프랭클린이 was serving 뭐 할 때? 재직 중일 때, 즉 일을 하고 있을 때 as 뭐로서 일을 하고 있을 때 a representative 하원 의원으로 일하고 있을 때 for 누구를 위해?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들? 펜실베니아 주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 하원 의원으로 일을 하고 있을 때 a powerful opponent 자, 강력한 경쟁자가 made a long speech. 자, 굉장히 긴 연설을 했어요. 근데 무슨 연설? Criticize him. 자, 그를 비판하는 현재 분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고요. 뒤에 목적어 나온 거 보니까 뭡니까? 바로 현재 분사죠. 그래서 여기서 목적어가 있는데 문제에서 ed 형태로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This speech, 이 연설은 was, 자, so that 구문 나왔습니다. So that 너무 powerful, 강력해서 that 뭐 했다. 그것이 threatened 뭐 했어요? 프랭클린의 political career 정치 경력을 위협했습니다. 라는 거죠. 자, 여기 문장, 문장 넣기 나오기 좋습니다. 자, 프랭클린은 decide 결정했어요. 뭐 하기를 to try to change his enemy's opinion of him. 자, decide 목적어 자리에 동사하고 싶으면 to 부정사 형태로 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To try 시도했습니다. To change 바꾸기를 시도했어요. 뭐를? 그의 적의 의견을 뭐에 대한 의견? 그에 대한 적, 그 경쟁자의 의견을 바꿔보기로 했어요. To do this 이렇게 하기 위해 to 부정사 목적이고요. 그는 보냈어요. 편지를 보냈어요. To 누구에게? 그 남자에게. 자, asking for a favor. 뭐 하려고? 자, 이 asking 이 현재 분사가 a letter를 꾸며주고 있어요. Asking for a favor. 자, 호의를 요청하는 편지를 보냈다라는 거죠. 자, 그는 asked 물어봤어요. 그 남자에게 to lend him 뭐 해달라고 a very rare valuable book.
목적격 보어죠. 빌려달라고 그에게 뭐를? A very rare, 굉장히 드물고 그리고 가치 있는 책 하나를 빌려달라고. 근데 무슨 책? One that he knew the man had in his personal library. 자, 콤마가 여기서 동격 콤마로서 이 앞에 있는 책에 대해 부가 설명을 하는데요. 어떤 책이죠? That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사입니다. He knew 그가 알고 있는, 근데 뭘 알고 있죠? 목적절 접속사 that 생략되었고 그 남자가 had 가지고 있는, 어디에? 그의 personal library 그의 그 개인 서재에 갖고 있는 책을 하나 빌려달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 경쟁자에게. 그 남자, 근데 어떤 남자? 프랭클린의 적인 그 남자가 즉시 보냈어요. 그에게 그 책을 보내주었습니다. 자, 프랭클린은 read 읽었습니다. 그 책을. 그리고 동사 1, 동사 2 돌려줬어요. 그것을 with 뭐와 함께? 아, 너 쪽지와 함께. 근데 무슨 쪽지? 감사를 표현하는 쪽지와 함께 그에게 돌려줬습니다. 자, 여기서 한 문장만 더 체크할게요. 요 문장 서술형 나오기 좋습니다. 여기 서술형까지 체크하시고요. 자, 본문 3입니다. The next time. 그 후에, 그러니까 일종의 after하고 같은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프랭클린은 만났습니다. 그의 적을 만났습니다. 그 남자는 was much nicer to him. 오히려 그러니까 훨씬 더 친절했대요. 자, 여기서 much 비교급 강조죠. Much, even, still, far, a lot, way, ever 이렇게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들은 결국 became 되었어요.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동사 1, 동사 2 remained 남았습니다. So 그렇게 남았어요. For the rest of their lives. 그들의 남은 여생을, 그들의 평생을 그렇게 친구로 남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 싫어했는데 책 한 권 빌려달라고 호의를 좀 베풀어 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친구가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In his autobiography, 그의 뭐에서, 자서전에서 프랭클린은 설명했습니다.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설명했어요. 간접 의문문이고요. 얘가 주어 역할, 얘가 동사 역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what이 의문사 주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happen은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없는 것도 잘 체크해 주시고요. 프랭클린은 거기에 뭐라고 썼냐면요. He that has once done you a kindness. 남자, 그 남자. 근데 어떤 남자? 여기서는 그 남자도 남자이지만 일종의 그냥 사람이라고 해석하시는 게 좀 더 깔끔하게 떨어질 거예요. 사람, 근데 어떤 사람? 주격 관계사 나왔고요. Has once done, 한때 done, 했던 사람.
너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사람이죠. 자, do A B. A에게 B를 하다, 베풀다 라는 뜻이에요. 너에게 한때 호의를 베풀었던 사람은 will be 될 것이다. 뭐가 될 것이다? 더 ready 준비가 될 것이다. 뭐 할 준비? To do 할 준비. 근데 뭘 해? You 너에게 another 또 다른 것을 할 준비가 될 것이다 라는 건데 여기서 얘기하는 또 다른 거는 이제 앞에 나왔던 kindness 친절함을 더 잘 베푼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by 뭐 함으로써 asking 물어봄으로써 a small favor 작은 호의를 요구함으로써 누구에게 그의 적에게 작은 호의를 요구함으로써 프랭클린은 gave 주었어요. 그 남자에게 기회를 주었어요. 근데 무슨 기회? to 부정사 형용사 나왔고요. 하는 기회. to 그에게 친절을 베풀 기회를 주었다는 거죠. This 이것은 turned 바꿨습니다. 자, turn A into B 나왔죠. 여기 into라는 전치사 쓰이는 거 확인해 주시고 자, 그것은 이 행위는 바꿨습니다. 그의 적을 into 뭐로 친구로 바꿨어요. 오늘날 이 현상은 be known as 나왔네요. 자, 여기 as 대신에 for이나 to는 불가능하다는 거 적어주시고 뭐로서 알려집니까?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로서 알려졌습니다. 라는 거죠. 자, 다음 문장에서 it that 뭐가 나왔어요? It that 강조보다는 여기선 가주어 진주어로 할게요. It that 가주어 진주어 나왔죠. 자, that 뭐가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들? Who do not like you 주격 관계사죠. Who do not like 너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뭐 하길 원한다면 to like you 너를 좋아하기를 원한다면 이란 말이에요. 너는 should 해야만 한다. 호의를 for them 그들 위해 베풀어야만 한다고 is commonly thought 흔히 여겨진대요. 자, it that 가주어 진주어니까 여기를 주어로 보고 요 사이 동사로 보는 거 잊지 않으셨죠? However, 그러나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일반적인 상식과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원래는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해? 그럼 너가 더 잘해줘 라는 게 일반적인 상식이었는데 벤자민 프랭클린은 그 반대로 했죠. 너가 나한테 호의를 좀 베풀어줘 라고 했죠. 그러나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 to try to create a connection 목적어 자리죠. To try 시도하기를 원한다면 자, want 뒤에 동사하고 싶으면 to 부정사 오는 거 to try 시도하고 싶으면 to create a connection 뭔가 연관성, 그죠? 어떤 연결을 하고 싶으면 with 누구와 someone 누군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 좀 친해지고 싶으면 근데 어떤 someone이죠? Who does not like you 다시 한번 주격 관계사 does not, 너를 좋아하지 않는. 자, someone 단수 취급합니다. 여기 does not 쓰인 거 잊지 마세요. 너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고 싶으면 asking that person to do you a favor is more effective. 자, 동명사 주어입니다. Asking 물어보기, that 뭘 물어보기? 아이고, 자, 여기 약간 공간이 애매한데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물어보기 that person 그 사람에게 뭐 해달라고? To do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하기. 물어보기는 is 뭐이다? 더 효과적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잘해주는 것보다 네가 호의를 좀 베풀어달라 요구하는 게 그 사람하고 친해지는데 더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To test this phenomenon. 자, to 부정사 목적이고요. To test 뭐 하기 위해서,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 현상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심리학자가 perform 수행했습니다. An experiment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동사 1, 동사 2 came to 뭐 했어요? 도달하다라는 뜻이죠. 도달했어요. 뭘? 같은 결과에 도달했대요. 그러니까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가 진짜로 효과가 있느냐 궁금해서 한 심리학자가 실험을 해보니까 실제로 그렇다더라라는 얘기죠. 자, 여기 체크할 게 정말 많아요. 자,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여기 서술형하고 빈칸 문제 나오기 좋고요. 두 번째도 서술형 빈칸. 세 번째는 문장 넣기. 네 번째는 서술형. 마지막 여기 문장 넣기. 요 문장 진짜 중요해요. 빈칸 서술형 나오기 좋습니다. 이거 다 체크해 주시고요. 자, 대략 80명의 학생들이 were invited. 자, 요청을 받았습니다. 뭐 해달라고? To participate in an experiment. 참여해달라고, 어떤 한 실험에 참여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Invite 목적어 to 부정사에서 목적어가 to v 하도록 요청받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to 부정사 온 거 잘 확인해 주시고 수동태지만 이 자리가 목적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날라갔지만 마치 우리가 보기에는 목적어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여기 동사형으로 문법 문제 물어볼 때 틀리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동사 1, 동사 2 들었습니다. 뭐라는 말을 들었어요? 접속사 that 체크해 주시고 they 그들이 would be given 받을 거라고. Some money 약간의 돈을 받을 거래요. After 뭐 한 후에 a series of tests 일련의 시험이 끝나면 그들에게 약간의 돈이 지급될 거라는 말을 들었대요. 자, 여기 문장 서술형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 문장도 미리 서술형 체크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A researcher 한 연구원은 was hired, 고용되어졌습니다. 그리고 made, 만들었어요. 학생들이 dislike him, 그를 싫어하도록 만들어졌어요. 자, 여기서 우리 제일 중요한 거 나왔죠. 사역 사람 원형입니다. 여기 dislike가 원형 동사로 쓰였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by 뭐 함으로써, being 대함으로써, rude 무례하게 대함으로써, 누구에게? 그들에게 무례하게 대함으로써 그 학생들이 자신을 싫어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려고 고용된 사람이 있었대요. 그 학생들은 took the test, 시험을 받고요. 그리고 동사 1, 동사 2 were all awarded. 자, 모두 어떻게 됐어? 받았어요. 뭐를? 그 약속된 돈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약속되어진 돈이에요. 돈이 약속하는 게 아니라서 여기 과거 분사인 거 체크하시고 그들은 were then divided. 그러고 나서 divided. 나누어졌어요. into 뭐로? 세 그룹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자, 그룹 1은요. Was asked. 자, 요청받았어요. 누구에 의해서? 그 researcher, 연구원에 의해서 to return some of the prize money. 목적격 보어예요. To return, 돌려달라고, 상금의 일부를 돌려달라는 요청을 받았대요. 그는 설명했습니다. 자, 뭐라고 설명을 했느냐? 목적절 접속사 나오고 그가 had used, 썼다고, 그의 자신의 그 자신의 돈을 썼대요. For 뭐를 위해서? 그 테스트를 위해서. 그리고 the study, 그 연구가 was 뭐에 있다? In danger. 자, 위험에 처해 있대요. Of running out of funds. 아, 죄송합니다. 그 자산을 running out, 전부 다 써버리는, 즉 자금이 다 바닥날 위기에 처해 있다고 설명을 했대요. 그룹 2는요, 요청받았어요. 누구에 의해서? 비서에 의해서. 뭐 해달라고? 그 돈의 일부를 돌려달라고. To 어디에? The institution. 어디? 그 연구소에, 그 실험을 진행했던 그 연구소에 돌려달라는 요청을 받았대요. 이번엔 비서가 한 거예요. Because 뭐 하기 때문에? 그 예산이 was running low. 거의 바닥났기 때문에. 자, 이유는 똑같아요. 그죠? 근데 누가 했느냐가 지금 다른 거예요. 자, 그룹 3는요. Was not asked. 요청받지 않았어요. 어떠한 돈도 돌려달라는 요청을 받지 않았대요. Afterward, 그 후에 all three groups, 자, 모든 세 그룹은 were asked, 요청받았어요. 뭐 하는 걸? To rate how much they liked the researcher. 평가해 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자, rate 목적어 high. 목적어를 높게 평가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평가해달라는 요청 받았어요. 뭐를? 자, 간접 의문 나왔죠? How much, 얼마나 많이 그들이 좋아하는지, 그 연구원을 좋아하는지에 대해 평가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대요. The people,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들? In group 1, 그룹 1에 있던 사람들. 근데 어떤 그룹이죠? 자, 콤마 콤마 나와가지고 갇혀있죠. 지금 계속적 용법이고요. 안 되는 거 뭐야? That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룹 1에 있는 사람들이 had done 했어요. 그 researcher에게 a personal favor, 개인적인 호감을 베풀었어요. 호의를 베풀었어요. By 뭐에 의해서? Returning some of the money. 뭐 함으로써? 그 돈의 일부를 돌려줌으로써 그 연구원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그룹 1의 사람들이 rate 평가했어요. 그 research 그 연구원을 the highest 가장 높게 평가했대요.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근데 무슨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동격 that입니다. 다른 걸로 바꿀 수 없겠죠? 무슨 사실? 그들이 had had 했다는 사실. A bad impression. 자, 뭘 가졌다는 사실이죠? 나쁜 인상을 가졌다는 사실. of 누구에게? 그에게. During 뭐 하는 기간 동안, 그 실험 기간 동안 그에게 나쁜 인상을 가졌다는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had more positive feeling. 더 긍정적인 감정을 가졌어요. For 누구에게? 그에게. After 뭐 한 후에? Returning his money 그의 돈을 돌려준 후에도 계속해서 그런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마지막 문장 서술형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how can 어떻게 can 할 수 있는가, it 그것이 be 될 수 있는가, that이죠. 우리가 feel more positive 우리가 더 긍정적일 수 있는가, toward 사람들에게. 근데 어떤 사람들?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사 for whom 어떤 사람, we do favor 우리가 호의를 베푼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더 긍정적인 감정을 가질 수 있는가 라면서 이제 설명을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면 do A for B 해서 아이고, B에게 A를 베풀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어때요? 어디에도 뭐가 없죠? 그 A도 없고, 그죠? 아, A가 있고 B가 없죠. 그러면 for도 없어요. 그럼 이 for이 어디 갔냐? 이렇게 있었는데 원래 여기 앞으로 옮겨가고 관계사 문장 되면서 이 얘가 관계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요 형태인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여기 for 뒤, 이 전치사 뒤에 오는 관계사는 무조건 목적격으로 써줘야 돼요. 알겠죠? 요런 거 문법 문제 나오기 좋으니까 잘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것은 이게 왜 그러냐면 because of 뭐 때문이에요? What psychologists refer to as cognitive dissonance라고 나와 있어. 자, 관계사 what이에요. 것으로 해석할 거고요. 심리학자들이 refer 부르는 뭐라고, 인지부조화라고 부르는 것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refer Refer to A as B. A를 B라고 부르다인데요. 지금 관계사 문장 만들면서 이 A가 지금 관계사 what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 A가 비어 있어가지고 to as가 마치 붙어 나온 것처럼 보이는 거 체크해 주세요. We, 우리는 원합니다. 우리의 행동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뭐 되도록? To be in harmony. 오형식이에요. 자, 조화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When 뭐 할 때, 우리가 do something 무언가를 할 때. 근데 어떤 무언가? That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요 that 목적격 관계사예요. 우리가 do not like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무언가를 할 때 그 조화가 is broken 깨져요. 그리고 우리는 느낍니다. 불행을 느낍니다. 만약 there is a conflict 갈등이 있다면 between 뭐랑 뭐 사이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 사이에 갈등이 있다면 이게 바로 인지 부조화라는 걸 괄호 안에서 설명하고 있고요. 우리는 will change 바꿉니다. One or the other 둘 중 어느 하나를 바꿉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be 목적이죠. To relieve 완화시키기 위해서. The conflict 그 갈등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 불행한 거, 이 찜찜한 기분을 풀라고 우리는 이 둘 중 하나를 하나에 대한 마음을 바꾼대요. After 뭐 한 후에? Lending 빌려준 후에. 프랭클린에게 그 책을 빌려준 후에 프랭클린의 그 적은요, 경험했어요. 인지 부조화를 경험했대요. 그는 느꼈습니다. Troubled. 이제 곤란함을 느꼈어요. Because 뭐 하기 때문에? 그가 was doing something nice. 무언가 좋은 일을 했기 때문에 좀 기분이 안 좋았대요. 자, something 같은 경우 세나 규칙 얘기해 줬었죠. 세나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그래서 문법 문제 나오기 좋습니다. 요거 잊지 마시고요. For someone. 누군가를 위해 호의를 베풀어서 뭔가 기분이 그랬어. 근데 어떤 누군가죠? He disliked. 그가 싫어하는 목적격 관계사 생략되었습니다. Feeling anxious and unhappy. 자, 지금 분사 구문 나오면서 여기 요 두 문장 서술형 체크하실게요. 느끼면서 뭘? 뭔가 anxious, 불안하고 그리고 불쾌함을 느끼면서 그는 had to find, 찾아야만 했어요. 방법을. 근데 뭐 할 방법? To 부정사 형용사죠. 해결할 방법. 이 감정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만 했대요. The easiest way. 자, 가장 쉬운 방법 for him. 그가 to do that. 하기에 가장 쉬운 방법은 was 뭐였습니까? To change. 바꾸기였습니다. 뭘 바꾸는 거죠? 여기서부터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가 thought about Franklin. 그가 프랭클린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감정을 바꾸는 거였어요. 이 인지부조화를 해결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이 뭐다? 프랭클린에 대해 자기가 인식하고 있었던 그 생각을 바꾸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는 justified, 정당화했어요. Doing the favor, 호의를 베푼 것을 정당화했어요. By 뭐 함으로써, telling 말함으로써 그 스스로에게 뭐라고, that 직접 목적어 절 나왔고요. Franklin이 was not a bad person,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라고 결국. 그리고 동사 1, 동사 2 뭐 했어요? 여기 동사 1 하면 안 되죠? 잠깐만요. 1, 동사 2. 잠시만요. 지금 잠깐 쌤이 필기한 거가 맞았네요. 동사 1, 동사 2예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스스로 확신시켰어요. That 뭐라고 확신시켰어요? He, 그가 실제로는 프랭클린을 좋아한다고 확신을 시켰대요. 자, is there 있습니까? Someone 누군가가 있나요? With whom you would like to have a better relationship. 어떤 누군가, 다시 한번 전치사 플러스 관계사 나왔고 너가 would like to have 뭐 하고 싶은 a better relationship 더 좋은 관계를 맺고 싶은 누군가가 있습니까? Try 시도해 보세요. 자, 여기 to ask 쓰이지 않습니다. Asking이에요. 자, 시도해 보세요. 뭘? That person for a small favor. 자, 그 사람에게 자, for a small favor. 작은 호의를 한번 시험 삼아 요청을 해보세요. Such as 예를 들면 lending you a pencil or watching your bag while you go. 자, while 뭐 한 사이에 너가 go to the restroom. 너가 화장실에 간 사이에 잠깐 가방을 봐달라 하든가 아니 연필을 좀 빌려달라 하든가 하는 그런 작은 호의를 베풀어 달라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래요. Then 그러고 나면 see 알 수 있습니다. If 뭐인지 아닌지 whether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들의 감정, 어떤 감정? 당신을 향한 그들의 감정이 change, 변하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대요. 자, 마지막 문장 요거 필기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 이거죠. 자, 요게 뭐냐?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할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러면 요거 어디서 많이 본 뜻인데 바로 뭐냐? It is likely that 주어 동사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면 요건 해석 어떻게 하냐? 바로 이 the chances are 뒤는 요 문장만 보고 뭐일 것이다 라고만 쓰면 돼요. 그럼 그들은 will, 그럴 것이다 예요. 그럼 뭐야? 그들의 감정이 바뀔 것이다 라는 말이 되겠죠.